자, 이게 이제 등식의 성질인데 등식이 등호가 있는 거죠. 자, 첫 번째 A랑 B랑 같다라고 합시다. 여기에다가 앞에 보세요. 설명할 때는 보셔야 돼요. A랑 B랑 같다라고 했을 때 왼쪽에다 좌변에다가 C를 더하고 우변에도 C를 더하는 거야. 이렇게 해도 같은 거야. 그러니까 원래 처음에 A랑 B랑 같은 거지. 근데 거기에다가 C를 더해도 똑같이 더해도 같은 거야. 달라지는 게 없는 거지. 그 다음에 같은 방식으로 C를 빼도 같고요. 그 다음에 C를 곱해도 같아요. 그러니까 양쪽에다가 내 맘대로 곱하고 나누고 빼고 더하고 다 할 수 있는 거야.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럼 이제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봐. 1번 봐봐. 이거는 문제 푸는 스킬이야. 왼쪽만 보세요. 좌변만. 좌변을 보시면은 A 플러스 3이라고 돼 있죠? 자, 여기선 좌변이 어떻게 돼 있니? A가 돼 있지. 자, 3이 없어졌네. 3 어디 간 거야? 얘는 벌써 집이 왜 나옵니까? 초딩스러운 대답이네. 3이 없어지려면은 0이 돼야 되지. 그러니까 A 플러스 3에다가 얼마를 빼야 돼? 얼마를 빼야지 얘가 없어져? 3을 빼는 거야. 오케이? 양쪽에다가 3을 똑같이 빼도 되니까. 그럼 왼쪽은 A가 되고 오른쪽은 B가 되는 거지. 이런 방식인 거야. 여기 빼기 3을 했단 얘기야. 그럼 오른쪽도 빼기 3을 했을 때 이렇게 계산해서 오른쪽은 B가 되는 거지. 자, 왼쪽에서 계산한 거랑 오른쪽에서 계산한 거랑 어때 지금 현재? 똑같지? 계산 결과가. 자, 1번은 맞는 거야. 자, 2번 봐요. 2번. 자, 좌변을 보시면은 4분의 A예요. 여기에서 보면은 좌변이 A라고 돼 있어. 자, 4분의 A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1A가 되니? 얼마를 곱해야? 4를 곱하면 되겠지. 그럼 오른쪽에도 4를 곱하는 거야. 그럼 여기 약분했을 때 1A가 되고 오른쪽은 4B가 되겠지. 자, 어때? 맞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양쪽에다가 같은 수를 곱해도 같다라는 설명을 하는 거야. 그 다음 3번. 3번이 이게 이제 빌런인데, 자, 봐요. 3번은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좌변이 A분의 C야. 여기도 좌변이 A야. A분의 C가 A가 되려면은 할 게 많아. 일단 첫 번째, 양쪽에 역수를 할 건데 역수하면은 C분의 A가 되겠지. 여기는 C분의 B가 되고. 역수 뭔지 아시죠? 분자분모 바뀌는 거. 자, 이런 상태에서 A를 만들려면 양쪽에다 뭘 곱해야 되니? C를 곱해야지 약분해서 1A가 되겠지. 이렇게 해서 이제 A랑 B랑 같다가 되는 거거든? 자, 그럼 이거 맞는 거야? 틀린 거야? 맞는 거지. 근데 이 문제에서 함정이 있어. 이건 써놓으세요. 봐봐. 지금 현재 C분의 A는 C분의 B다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만약에 C를 0이라고 하자.
C가 0이면 여기다 0 대입했을 때 A분의 0은 B분의 0이다가 되는 거야. 야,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얘는 뭐 되는 거니? 분자가 0이면 얼마야? 분자가 0이면? 0이에요. 그럼 물어볼게. A분의 0이 0이고 B분의 0도 0이야. 그럼 A랑 B랑 같은 거야? 다르면 안 돼? 봐봐. 예를 들어서 2분의 3이랑 2분의 0이라고 치자. 여긴 3분의 0이고. 분모가 뭐든 간에 분자가 0이면 그냥 0이야. 이해가니? 여기 어떤 값이 나오든 상관없이 분자가 0이면 걔 이제 무조건 0 된다고. 그러니까 A랑 B랑 같을 필요가 있어 없어? 안 같을 수도 있는 거야. 다를 수도 있다고. 물론 A랑 B랑 같을 수 있지만 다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건 틀린 거야. 답은 3번이에요. 4번. 이건 3번은 니네한테 좀 많이 어려울 거야. 어쨌든 1학년은 시험을 안 보니까. 자, A랑 B랑 같아요. 좌변만 보세요. 2A 플러스 1은 두 가지 계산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2를 곱해요. 자, 왼쪽에 2 곱하고 오른쪽에도 2를 곱했어. 그 다음에 2A 플러스 1이 되려면 1 더해야 되지. 그럼 요거는 정리하면은 2A 플러스 1이지. 오른쪽은 2B 플러스 1이고. 자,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어때? 똑같지. 자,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같은 계산을 했을 때 똑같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건 맞는 거야. 얘도 맞아요. 자, 5번. 마이너스 3분의 A는 마이너스 3분의 B야. 자, 이게 이제 A는 B랑 같다가 되려면은 분모에 마이너스 3이 없어져야 돼. 그럼 양쪽에다 뭘 곱해야 될까? 얘가 1A가 돼야 돼. 양쪽에 뭘 곱해야지 얘가 없어질까?
3.
3이요?
네.
마이너스 3 아니에요? 진짜 아무도 몰라서 대답 안 하는 거야? 환장하겠네 진짜. 약분하면 1A죠? 이게 1B고요. 그러니까 A랑 B랑 같다고 할 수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야. 우리가 보통 이거 방정식 풀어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하지? X는 어디로 가지? X는 어디로? 왼쪽으로 가고 숫자는 오른쪽으로 가지. 아, X 어디로 간다고 다시 한번. X 어디로 간다고 방정식 풀 때? 왼쪽. 그 다음에 숫자는 상수항은 오른쪽으로 가잖아. 그지? 오른쪽으로 하면 어떻게 돼? 2항 있으니까 부호가 바뀌어야 되죠? 2x는 10이고 그 다음에 x 앞에 얼마가 곱해져 있어? 2가 곱해져 있지. 그러니까 반대로 어떻게 해야 돼? 2를 나눠야지.
약분하면 1x는 약분했을 때 5다. 방정식 이렇게 푸는 거지. 근데 방정식을 지금 배우기 전이거든. 이 문제집에서는. 문제에서 뭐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으래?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으래. 그러니까 지금 풀이 방법을 보면은 왼쪽에는 x만 있어야 돼. 여기 보면 2x 있잖아. 그지? 자, 마이너스 4가 없어져야 돼. 없어지려면 0으로 만들어야 되거든? 그럼 여기다 뭘 더하면 될까? 4를 더하면 돼요. 이해가? 마이너스 4랑 플러스 4랑 합치면 0이잖아. 그지? 이렇게 해서 왼쪽에 x만 두고 숫자는 오른쪽으로. 이 항을 배우기 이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자, 그래서 2x는 10이야. 그 다음에 x 앞에 얼마 곱해져 있어? 2 곱해져 있죠? 그럼 반대로 2를 어떻게? 나눠요. 그래서 약분해서 1x는 약분해서 5가 된다 라고 푸는 거야. 니는 이렇게 하는 거 알지? 그지? 이게 많이 익숙하지? 얘는 이거 배우기 이전에 풀었던 방식이기 때문에 이것도 알고는 있어야 돼요. 밑줄 친 부분을 2항 아래. 자, 2항이 뭡니까? 밑줄 친 부분이 좌변에 있으면은 우변으로 넘기는 거고, 우변에 있으면 좌변으로 넘기는 거죠. 2항 할 때 규칙이 있어. 뭐가 바뀌죠? 뭐가 바뀌죠? 자, 좌변에 마이너스 3이 있어요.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우변으로 가야 되지. 그럼 넘어갈 때 뭐가 바뀌어야 돼? 뭐가 바뀌어야 되지? 플러스 3이라고 썼어야 돼. 틀렸지? 자, 여기 밑줄 친 거 마이너스 3x라고 돼 있어. 왼쪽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3x여야 되지. 틀렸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라고 돼 있어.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3x가 돼야 되는데 이건 뭐 x 따로 3 따로 다 틀렸지. 자, 마이너스 2x 왼쪽으로 가면 플러스 2x인데 x를 왜 여기다 두고 갔지? 틀렸지? 자, 얘는요. 지금 밑줄이 두 군데 쳐져 있네. 일단 2x부터 왼쪽으로 갈게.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 그다음 플러스 3 오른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지. 맞죠? 5번입니다. 자, 1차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면은 1차 방정식은 정해진 규칙이 있어요. 자, 무조건 다 좌변으로 넘기세요. 다시 한번. 다 좌변으로 넘겼을 때 여기가 1차식이 나오면 이게 1차 방정식이야. 만약에 2차식이 남아있으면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자, 1번 봐. 1번만 예를 들어줄게. 일단 여기에서 괄호가 있지. 괄호 분배 한번 해볼까? 불러봐. 어떻게 되니? 저 6-3x죠? 자, 이거 왼쪽으로 다 이항할 거예요. 어떻게 되니? 6 넘어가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x 왼쪽으로 가면 플러스 3x지. 아, 계산되냐? 이렇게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0이죠? 플러스 6이랑 마이너스 6도 계산하면 얼마야? 0이지. 그럼 0은 0이다. 자, 왼쪽에 x에 대한 부분이 있어, 없어? 그럼 차수가 뭐야? 0차야. 굳이 설명하면. 그럼 1차 방정식이 될까요? 아니겠죠? 그래서 왼쪽으로 좌변으로 다 넘겨서 1차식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다 해봐야 돼. 시작. 자, 2번 한번 봐볼까? 2번 어떻게 될까? 이거 분배하면 6x 마이너스 3이지. 그 다음에 얘도 왼쪽으로 이항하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6x 플러스 3이죠. 자, x 합치면 얼마예요? 0이죠? 상수항도 0이지. 그럼 0은 0이다네? 아까랑 똑같지? 이거 1차 방정식 될까요? 안 되겠죠? 자, 3번. 3번 어떻게 해야 돼? 좌변에 있는 거 그대로 두고 여기 있는 거 이항합니다. 왼쪽으로. 자, 플러스 x 플러스 1이야. 그럼 x끼리 계산하면 1x, 1x 합쳐서 2x. 상수항은 0. 자, 이거는 몇 차식이니? X의 차수가 몇 차예요? 1차죠? 그럼 얘는 1차 방정식이 맞아야 틀려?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찾는 거야. 3번. 이거 우리 배웠지? 4번 풀을 때 어떻게 알아야지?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얼마야? 2, 4, 4의 최소 공배수? 4죠? 4를 곱하라 그랬지? 약분하면 몇 x? 2x. 여기다 4 곱하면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여기다 4 곱하면 마이너스 1x지. 자, 다 왼쪽으로 넘어가요. 여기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x, 요거 넘어오면 플러스 x. 자, x가 있어 없어? 없어요. 이것도 0차지? 1차 방정식 아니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 5번. 5번은 이제 2학년 때도 나올 거야. 봐. 왼쪽에 있는 거 그대로 두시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거 이항시킵니다. 분배. 요 마이너스 3 분배하면 어떻게 되니? 불러봐. 마이너스 3x 플러스 9지. 자, 왼쪽으로 넘어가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에. 자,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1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9지. 자, 1x제곱이랑 마이너스 1x제곱 둘이 만나면 어떻게 돼요? 없어지죠? 1 빼기 1이니까. 그 다음에 x랑 x랑 여기랑 계산하면 플러스 1x지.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3이고. 자, 1차 방정식 맞습니까? 맞죠? 5번이 정답입니다. 아까 뭐였었지? 3번? 3번하고 5번 두 개가 정답이지. 요거는 괄호가 있는 거지. 괄호 있을 때 어떻게 하라 했죠? 분배해야겠죠? 네, 불러봐. 6x 마이너스 2. 자, 그 다음에 는 여기는 3에 있어요. 3 분배하면 어떻게 될까? 3x 마이너스 3 플러스 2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뭐 해야 돼? x 어디로? 왼쪽으로 가야 되죠? 그 다음에 상수항 어디로? 오른쪽으로 가야 되지? 자, 일단 x 오른쪽에 있는 거 왼쪽으로 보내요. 플러스 3x니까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상수항은 마이너스 3 플러스 2 그대로 여기 있는 거면 오른쪽으로 오면 되지. 플러스 2. 자, 여기 계산하면 얼마야? 3x. 여기는 계산하면 얼마니? 1이지. 자, 그 다음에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되죠? x 앞에 3이 곱해져 있어. 공개만 어떻게 해야 되지? X 앞에 3이 곱해졌으니까 3으로 나눠야겠죠?
X는 답이 뭐야? 그래서 3분의 1인 거야. 할 수 있죠? 시작해봐. 자, 여기서는 소수 나와 있을 때, 우리가 소수 나올 때는 얼마 곱해야 됩니까? 10이나 100이나 이렇게 곱해야 되죠? 근데 이게 소수점이 두 자리까지 나와 있으면 10이야, 100이야? 100을 곱해야겠지? 자, 그래서 여기다 이제 100 곱하면 얼마입니까? 불러봐. 25x. 그 다음에 니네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야? 여기는 건너뛰는 애들이 많지. 얘한테도 곱해요, 말아요? 얘도 곱해줘야 돼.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죠? 분배 법칙은? 네? 분배 법칙은 하나라도 빼놓으면 안 되지. 서운하잖아. 여기다 100 곱하면 20이지. 여기는요? 400이 되겠죠? 자, x 어디로 가요? 왼쪽. 25x 빼기 20x. 그 다음에 상수항 오른쪽으로 가면은 플러스 100. 얼마냐? 5x는 500이지. 자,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지? 그 다음 이렇게 가봐요. 5로 나누면 되겠지? X는 100이죠. 답은 1번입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수가 이제 분수로 나와 있을 때 뭘 곱하라 그랬었죠? 그치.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면 되는 거지? 지금 현재 분모가 뭐랑 뭐밖에 없습니까? 3하고 4밖에 없지. 3, 4는 최소 공배수 어떻게 구하지? 이게 나눠집니까? 안 나눠지니까 그냥 둘이 곱해버리면 되지. 최소 공배수는 10인 거야. 그럼 10이 어떻게 해야 되지? 전체에다가 곱하는 거야. 그죠? 다 곱하는 거야. 얘는 곱하지 마요? 얘도 곱해줘야 돼. 삐져요. 자, 얘랑 얘랑 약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3 남지. 이 3은 위에다가 분배해줘야 돼. 그지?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분배하면. 그죠? 3x-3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는 등호고, 자, 12 곱하면은 4 남지. 그러니까 4를 이것도 역시 위에다가 분배하는 거지. 불러봐. 어떻게 되지? 4x 플러스 8이죠. 얘한테 12 곱하면은 마이너스 12. 자, x는 왼쪽. 그 다음에 숫자는 오른쪽. 이거 이제 정리하면 되겠지? 마이너스 x는 여기 계산하면 얼마? 마이너스 1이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이다. 옮기면 어떻게 되지? 이걸 x는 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얼마를 곱해야 돼요? 여기다 마이너스 1 곱하면은 플러스 1 되는 거지. 말이 알고 있지? 자, 비례식은 어떻게 하는 거죠? 우리가 비례식에서 우리가 외워야 될 게 있지. 비례식 어떻게 풀어? 그러면은 대답을 해줘야 돼. 어떻게 되죠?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이랑 같다지? 외항이 지금 땡땡 바깥쪽에 있는 게 외항이야, 그지? 2x-1하고 2를 곱하는 거야.
이게 외항의 곱. 그 다음 내항의 곱은 x 플러스 1하고 3을 곱하는 거죠. 자, 이거 분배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돼? 불러봐. 분배 법칙하면 4x 마이너스 2z. 오른쪽은요? 3x 플러스 3이죠. 그래서 x는 왼쪽으로 마이너스 3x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는 오른쪽으로 가면 x는 얼마? 5가 되겠지. 이렇게 해서 풀어주는 거야. 됐죠?
네.